우리를 스트레스 받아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카톡 중독, 간음하고 음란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우상숭배하게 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으로 코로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지 말고 회개하라. 손발을 범죄하면 손발을 잘라버리라고 했습니다. 사탄 마귀는 항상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간음하고 낙태하게 하고 자살하는 귀신이 들어가면 자살하게 되고 점 치게 하는 귀신이 들어가면 점을 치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고 계십니다. 스트레스 받는다고 인터넷 게임하고 술, 담배 중독되게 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고 낙태하게 하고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마귀는 항상 죄를 짓게 합니다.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우리를 이용하고 미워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카톡 중독, 게임 중독 끌게 하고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게 합니다. 하나님은 코로나를 통해서 지옥 가지 말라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라고 마귀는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카톡 중독, 인터넷 중독, 게임 중독. 그 자네가 두 번째 서 두 번째 그 뒤따라와. 게임 중독, 간음하고 낙태하게 하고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사탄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죄를 짓게 하는 생각을 집어엽니다. 인터넷 중독하게 하고 간음하고 음란하게 하고 거짓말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생각을 집어엽니다. 하나님은 코로나를 통해서 지옥 가지 말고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하나님 부르시고 계십니다.
내 전혀 없네. 사랑의 주의 발길 인도하리. 내 모든 삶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거듭난 생명 주 사랑 참 기쁜 확신 가지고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히신 손가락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하늘도 산과들도 초목들도 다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깜깜하게 되었네. 전부여 의지하소서 소원 들고 옵니다. 어서 돌아오호 어서 돌아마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게로 저 어찌 못 감당하고 못 받으시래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전부여 의지하소서 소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들려주시는 굳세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임이라. 아멘, 아멘.
신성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단 종교입니다. 오늘은 조셉 스미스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고, 통일교회 문선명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 지옥불에 떨어졌으며, 신천지의 이만희도 죄 때문에 심판받아.